아니, 아까부터, 아까부터 있다고 말했는데 쌍베님이 안 들으신 게 아닐까?
아니야, 야, 나도 이미 말 듣고 했는데.
선택적 듣기 한 거 아닐까? 선택적 듣기.
아우, 죄송합니다. 아유.
아, 진짜 존나 짜증나, 진짜.
아. <laughs>
아니, 아, 진짜 존나 짜. 맨날 약속 지 멋대로야.
그건 그래.
그니까.
정확한 시간에 시작한 거보다 항상은 십 분, 어, 어, 땡기거나 늦춘 날이 더 많은 것 같긴 해.
아니면 삼십 분 땡기거나 삼십 분 늦추거나 둘 중 하나야. 오.
아우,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이기셨어요?
네, 이겼습니다.
아, 그럼 됐지 뭐.
어, 그래요? 좀 아쉬운데.
무윤님 접속했어요?
예.
어, 접속했다고? 왜 안 뜨지?
예. 로딩 중이라 그런 것 같아.
접속 안 했어. 이제 이제 접속하고 있겠지.
너나 해, 너나.
아니에요.
너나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걸 정치를. <laughs> 저 들어가져 있어요, 이미.
나, 나 밥, 밥도 좀 먹어야겠다.
네? <laughs> 잘못 들었나?
<coughs> 뭐라고 했어요?
밥도 좀 먹어야겠다라고 하셨어요.
아, 평생 처먹어 그냥.
<laughs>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밥 드신다면서요?
아니, 무슨 소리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내가 밥을 왜 먹어?
또 입에 또 한가득 머물 이렇게 머금고 있는 소리가 나는데.
<laughs>
무료님 상고컷 한번 하시죠.
에?
상고컷 한번 하시죠. 상고컷.
뭐지?
근데 그 상고컷의 정확한 그게 뭐야? 그 뭐라고 어떻게 생긴 걸 상고컷이라고 그럴까? 이렇게 생긴 건가?
<laughs> 아, 그거는 좀 설명하기가, 그걸 어떻게 <laughs> 설명을 해야 될까?
<laughs> 근데 어디로 가요?
그 약간 버섯컷 아시나요?
어.
버섯머리?
아, 그거는 아 그걸 그거라고 하는구나.
예, 그 초코송이 컷이라고 하거든요.
어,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지.
그게 상고컷이라는 겁니다.
어,
어, 어, 어, 알지, 알지. 여기 내리자.
그게 왜 상고컷이에요?
몰라.
그 상고컷이니까 상고컷이겠지.
여기서 뛰면 되나? <laughs>
<coughs>
어, 답답하네.
근데 상고가 뭐야? 무슨 뜻이야?
삼, 삼고초려.
근데 뭐야?
아니, 그거는 삼이고.
아, 진짜 와.
<laughs>
좀, 좀, 아, 저 너무
상, 상이에요?
예, 있는데 분명히 친구가.
무식하신데?
왜냐면은 요 건너편 집에 두 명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 중 한 명이 일로 왔다가 나한테 죽은 거야.
그렇지, 전술개머리판.
그러면 쌍베 근처에 있다는 거 아니야?
근데 응. 어느 집이었냐면은 우리 여기서 보면은 쌍베님 건너편에 있는 그 집 있잖아요. 거기 있어.
어, 저기 있다! 이 층에!
아!
<laughs>
아, 살려줘!
아!
거기 몇 명 있어요?
한 명.
아니, 이거 무준이, 윤유님이 그 건너편에 있다고 했는데 그거 좀
응. 내가 이- 거기 있다 했는데도 경계를 안 하는 건 좀, 음.
에반데.
아니, 무효이 너무 늦게 말해.
<laughs> 아니, 아까부터, 아까부터 있다고 말했는데 쌍베님이 안 들으신 게 아닐까?
아니요, 야, 나도 이미 말 듣고 했는데.
선택적 듣기 한 거 아닐까? 선택적 듣기.
이런 식으로 약간 말을 하니까 잘 못 알아듣지.
어?
어, 거기 내가 털었어요.
근데, 근데 무효이 왜 이렇게,
어.
여기 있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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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죽이자.
아, 내돈!
아! 아!
어?
안 돼!
어휴 문유뉴님
어디?
어, 여기 담벼락에.
반절만 해보십쇼.
담벼락에. 담벼락, 담벼락.
내가 보이나?
아! 아!
아!
아! 나가!
담벼락이 어디야?
왼쪽, 왼쪽 발 앞에!
어, 여기 문, 어, 어.
무전이 왼쪽 발 앞에! 앞에 있네, 앞에 있네, 앞에, 앞에 있네!
제발. 유...
아, 무전아!
<laughs> 내가 쏜 걸로는 울타리만, <laughs> 울타리만 <laughs> 깨졌어.
아니, 너무 다 왔잖아.
오늘 문유뉴님 목소리 좀 귀엽다.
피라냐도 아니고.
피라냐들이 왔잖아.
오만 하실?
<laughs>
야, 근데 오늘 문효님 목소리 좀 귀엽다.
에?
<laughs>
무슨 소리야?
뭐야, 개싫어.
<laughs>
<laughs>
어디로 가? 하겠지.
포맷이, 포맷이 문제인가, 진짜?
이걸 받으시네. 미카님으로 했어야 하나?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한번 하면 좋지 않을까요? 아, 있으시구나.
아.
아, 있으니까 저러는구나.
아! 따라라라라라.
왜, 왜?
나지와 스텝.
스크스 일단 주워놓을까?
문유뉴님 이번 판은 나보다 먼저죽지마요.
크스 써요, 뉴뉴님.
그래서 미카님 입사하셨대요.
내 마음 아프니까. 이건 쉬우니까 일만 하실?
아, 물에 빠졌구나.
어.
<laughs> 아, 자동 달리.
아, 그게 더 어렵습니다. 그건 안 할 겁니다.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낙하, 이 뭐야?
나도
낙하,
레이스.
진통제 먹어.
거기 떨어진 애도 있거든요.
삼만?
쌍베님 보고 있는 쪽?
콜?
그래서 아마 쌍베님 뭐, 이렇게 쏜 듯?
어, 쌍베님을 썼다 하면 있다는 얘기.
오오오오.
아!
오오오오.
아!
쏘고 있네.
<laughs>
쌍베님 뒤로 나가서 뉴뉴님이랑 만나요, 그냥.
어.
그쪽은 네 명일 텐데?
아, 어디에 있어 도대체?
어, 저, 저, 저 바위, 바위, 바위
이번
아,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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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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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그리고 오른쪽 바위에도 있어, 쌍베. 그쪽 바위. 어, 내려온다.
이백님
오른쪽에 있다 그랬잖아. 내가 오른쪽에 있다 그랬잖아.
아!
어디 있는 거야? 나 가봐야지.
저기도 내려오네.
아, 무련님! 무련님! 여보, 나보다 먼저죽지마요!
왜?
내 가슴 아프니까.
<laughs> 어디 거기서 뭐해?
쌍베님 맞아요.
<laughs> 야, 아니 세 명이나 들어왔어.
죽었네. <laughs> 그러니까. 아니, 이거 어떻게 나만 살아있어.
우리 뭐해? <laughs> 여기서 보고 있었어. <laughs>
<laughs>
저기 어 그 오른쪽 조금 더 오른쪽 조금 더 오른쪽 그 빨간 지붕 밑에 있었어요 사람.
어.
어 여기 보이죠?
근데 이거 움직이는 걸 쓸 수 있어요?
좀 이렇게 예측샷? 어 조금 더 해야겠다.
너무 느린데?
응, 더.
그, 그 지금 쏘기보다는 좀 나중에 이래고 가까이 가서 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은데.
응. 근데 가면은 가다가 죽지 않을까.
그러면 다른 그럼 다른 데로 가시면 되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나 혼자 살아서 뭐해?
그래.
어, 나 혼자 살아서 뭐해?
에이, 그, 그 자기 또.
어 온다. 쏘자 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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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협해줬어.
아, 엉덩이 맞았다. 유님 C키 눌러. 그냥 뛰어 그냥. 어.
응. <laughs>
와리 아. <laughs>